오늘 읽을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. 제가 읽습니다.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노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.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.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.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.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. 이같이 말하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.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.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. 아멘. 드디어 이제 한 시간도 안 남았어요. 이십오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이제 이천십팔 년도는 영원히 영원히 사라질 거예요. 다시는 만날 수 없는 해가 바로 이천십팔 년입니다. 아쉽죠, 여러분? 붙잡고 싶으시죠? 안 그러신 것 같아요. 그냥 다 털어버리고 이제 내가 새해를 새롭게 시작해야지. 다 이런, 어, 마음을 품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참 흐뭇한 광경이 나옵니다. 이 말씀을 통해서 이천십팔 년 보내고 이천십구 년을 기쁨으로 축복으로 맞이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. 베드로, 야고보, 뭐 요한 전부 다 흩어졌어요. 그리고 특별히 베드로는 에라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. 그리고 디베랴 바닷가로 갔습니다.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이죠. 성경을 보니까 그날 제자들은 밤을 새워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. 아, 이제는 우리가 할 일이 이것밖에 없으니까 열심히 고기 잡아서 먹고 살아야지. 아마 이런 생각을 했겠죠. 밤이 새도록. 그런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예수님을 떠나서 첫 번째 고기 잡는 순간이었을 텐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이런 일이 세상에 있을 수 있을까? 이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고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
고기잡이 선수들인데 그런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지쳐 있었습니다. 실패의 날이었어요. 그때 한 낯선 사람이 다가옵니다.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은 배 오른편에 그물을 한번 더 던져라 이러십니다. 그랬더니 그물 가득히 고기가 잡혔어요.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다가 가득히 고기가 잡혔어요. 어느 정도로 잡혔냐면 그물이 찢어질까 봐 걱정될 정도로 잡혔어요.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? 이 고기를 가지고 나와서 함께 구워 먹습니다. 여러분, 이 아침, 이것이 바로 축복의 아침이에요. 축복의 아침. 저와 여러분들이 이 축복의 아침을 맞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앞으로 우리가 살 이천십구 년도는 바로 이 축복으로 충만한 매일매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그물이 가득 채워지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제자들이 밤을 새워가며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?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그물을 던져봐라. 그랬을 때 고기가 잡혔어요. 주님이 바로 그곳에 그 자리에 찾아오셨습니다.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 자리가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자리예요. 밤이 새도록 애쓰는 자리입니다. 여러분, 그물이 아무리 좋아도요, 빈 그물이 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. 뭐냐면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계획을 이루어 주시지 않으면은 빈 그물 돼버릴 수밖에 없어요. 채워지지가 않습니다. 밤잠 설치고 끼니 굶어가며 뛰어다니고 일을 해도 주님이 채워주지 않으시면은 헛수고입니다. 제자들이 밤을 새워 수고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어떻게 채워졌어요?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채워지더라고요. 여러분, 이 비결을 이천십구 년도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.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나는 주님과 함께 하겠다. 빈 그물 가지고 헛손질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 내가 이젠 다시는 안 하겠다. 꿈도 좋고 계획도 좋고 포부도 좋을 수 있지만 그곳에 주님이 안 계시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.
두 번째로 주님 말씀에 순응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제자들이 밤을 새워 고기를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신경이 굉장히 날카로워져 있었을 거예요. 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냥 들어갈까 말까? 아, 만사가 귀찮네. 이러고 있었을 겁니다. 그런데 그 자리에 주님이 오셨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던져봐라. 내가 고기 잡는 선수인데 저 사람 도대체 누구야? 에이, 오늘 별일이 다 있네. 뭐 이러면서 그냥 나, 나올 수 있었어요. 그런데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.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베드로가 베드로가 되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어요. 새벽까지 아무 일도 못, 아무것도 못 잡고 이러고 있다가 어떤 한 분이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그 말에 그대로 순종할 줄 아는 베드로. 완전히 지쳐있는 그 상황에서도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베드로. 베드로가 베드로가 되는 순간이에요. 그 순간이 바로. 그러자 그때 그 베드로의 심정을 한번 제가 한번 대보자고 생각을 해봤어요. 어떤 마음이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내가 나를 내려놨을 때, 내 고집을 내려놨을 때, 내 경험을 내려놨을 때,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고집스러운 거 이런 거 다 내려놨을 때, 그때는 하라 그러면 합니다. 그물 던져라. 그러면 던집니다. 얼마나 위대한 행동인지 모릅니다. 여러분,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어떤 믿음 좋은 분들이 옆에서 믿음의 말을 해주었을 때 그 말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. 세 번째로 열심히 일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에 뜻을 두고 열심히 일을 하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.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는요, 휴식이라는 게 따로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일 자체가 휴식이 되어버리기 때문에. 그 일을 기뻐하면서 하거든요. 즐기면서 하거든요. 따로 휴식이 필요 없어요. 새벽까지 그물을 던졌는데 몇 번 해보고 안 잡히면 그만둘 이런 사람들인데, 보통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새벽까지 던졌네. 지쳐있을 때 그 집념, 그래도 내가 갈 때까지 가보자 하는 이런 집념, 이 집념이 이, 이걸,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끈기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. 끈기가 있어야죠. 우리가 전도하기로 계획을 세웠다. 내가 한 사람 말씀 전하기로 작정을 했다. 끝까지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끝까지. 그래서 그 사람 영혼을 구원할 수 있어야지 돼요. 여러분, 우리가 영혼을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다만 교회만 나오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. 그 영혼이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순간까지 데리고 갈 수 있어야지 돼요. 그래야만 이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아직까지도 의심이 가득 차 있, 이런 사람은 아직은 아닌 거예요. 아직은 아닌 거예요. 조금 더 있어야 돼. 더 믿어야 돼. 더 가까이 다가가야 돼. 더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. 그 순간까지 그렇게 가신 분들이 그분을 붙잡고 거기까지 끌고 갈 수 있어야 돼요. 제가 목회를 하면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거더라고요. 끝까지 참고 인내하고 붙잡고 같이 가자 그러는 거예요. 네 번째, 그물이 찢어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. 다 잡았는데 그물이 확 찢어졌어. 그러면 두 가지 손해. 고기 놓쳤죠? 그물 찢어졌죠. 이런 일이 벌어져요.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생길까? 끝까지 잘 해야 되는데 믿음으로 하지 못하면 그런 일이 벌어져요. 믿음으로 할 수 있어야지 돼요. 사람이 억지로 사라지는 것 절대로 아니죠. 욕심껏 살아보려고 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 아니죠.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주신 만큼 밖에는 못 가져가요. 아무리 내가 많이 가져가려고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만큼 밖에는 못 가져가요. 저와 여러분, 그물이 찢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래서 잡은 고기가 완전히 내 것이 되게 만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다섯 번째, 혼자만 먹지 말고 함께 나눠 먹을 수 있어야지 돼요. 가득 잡은 고기를 많은 분들하고 나눌 수 있어야지 됩니다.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. 그 축복을 많은 분들하고 나눌 수 있어야지 됩니다. 주님이 이렇게 나누어 주셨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. 그 다음에 할 일이 있습니다. 배가 부르고 기운을 차린 제자들, 이제 주님 앞에 다 모였어요. 모였을 때 주님 뭘 시작하셨어요? 회복을 시작하셨어요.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?
내 양을 먹여라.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? 내 양을 먹여라. 너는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? 주님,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압니다. 아십니다. 내 양을 먹여라. 아, 할 일이 있네요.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그 할 일을 맡기셨습니다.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새해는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그물에 고기가 가득 잡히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 그 그물이 찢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. 주님이 먹여주시고 또 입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받은 것을 나누는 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